안녕하세요. 개인적인 운동 영상 기록하는 사람 숟가락 젓가락입니다. 오늘 이십오 일입니다. 여섯 시 이 분이요. 어느덧 일월달도 이, 이천사 년, 이십사 년도가 넘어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일월달도 거의 막바지로 갑니다. 오늘은 영상을 틀기 전부터 운동하기가 싫다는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 날씨가 살짝 춥기도 하고 왠지 하기 싫다는 생각을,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은 해도 그냥 나가지 말고 집에서 간단하게 하고서 끝낼까 생각을 하는데, 또 하기 싫은 걸 해야 개인적인 발전이 이루어지는 걸 알죠. 자기가 하기 싫은 걸 해야 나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밖에가 좀 춥긴 하지만 지금 영하 일 도더라고요. 영하 일 도. 춥긴 하지만 나가 집에서 한 세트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살짝 걱정이, 추워가지고 혹시 핸드폰이 꺼지지 않을까 걱정을 하는데, 혹시 꺼지게 되면은 영상 녹화가 안 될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그래서 집에서 한 세트하고 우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세트 할 때는 일곱 개씩 합니다.
밖에 살짝 추워요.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는 월요일, 아니, 화요일하고 목요일날 안 나갔죠. 어. 화요일 안 나갔죠. 오늘이 목요일이고요. 한 번 안 나가서 다리 근육을 살짝 자극을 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태까지 운동을 한 거를 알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는 거는 시작하기는 별로지만은 운동을 하고 나서는 기분이 좋거든요. 그걸 알기 때문에 약 삼십 분 뒤에 어, 제 기분이 어떨 걸 알기 때문에 운동을 나가는 것도 이유 중 하나입니다. 집에서 운동하는 것보다 밖에서 뜀박질하면서 달리기 하는 게 더 활력이 돋는, 돋는 것 같, 돋는 것 같아요.
좀 전에 살짝 추웠지만은 몸을 움직이니까는 또 괜찮아지네요. 그러면은 나가서 달리기를 하고 줄넘기 영상으로 이어지긴 할 건데 혹시 핸드폰이 중간에 꺼지면은 영상 녹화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가급적이면은 끊어서 영상 녹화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줄넘기 영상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밖에 왔는데요. 아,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조금 바람도 불고 기온도 낮아가지고 핸드폰이 맛이 갈까 살짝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뭐 꺼지면 어쩔 수 없고요. 하던 건 해야죠. 옆에 트럭이 한 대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살짝 이렇게 못 보던 트럭이 주차를 했네요. 그러면은 줄넘기 하고 공놀이도 하겠습니다. 십 분씩이요.
줄넘기를 하다 보면은 숨이 찰 때가 있는데 그때는 일부러 실수 내고 싶어서 실수 냈으면, 실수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실수가 자연스럽게 안 되고 계속 뛰면은 힘듭니다. 방금, 방금 힘들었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끊고 가야지. 혹시 핸드폰이 꺼질 수 있어서 끊고 가겠습니다.
<laughs> 아, 방금 어, 왔습니다. 다 운동하고. 그런데 밖에서 줄넘기 영상 하고서 끊었는데 다행히 잘 끊었네요. 그 뒤에 공놀이하는 영상은 핸드폰이 꺼져서 날라갔어요. 그래서 인사 멘트를 못 들어가지고 다시 영상을 켰습니다. 아, 그러면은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세요.